왼팔 이 상태에서 바로 스윙하는 게 아니라 왼팔로 상체를 열어줄 거예요. 그렇게 과감하게 해야 돼. 그죠? 좀 과해야 돼. 빵! 그치? 자, 어색해도 돌려요. 빵! 자, 하나, 빵! 그치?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얘가 타이밍을 잡아준다고 생각해요.
아, 이걸 완전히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치? 그치? 완전히 돌려야 돼. 네. 우리 처음에 했던 상체 돌려서 스매시 있잖아요.
그쵸, 돌려서.
어, 그거를 우리가 처음에는 상체를 내 몸, 내가 직접 돌렸잖아요. 이젠 얘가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네. 자, 돌리고, 빵! 지금 완벽해, 완벽해. 돌리고, 빵! 그쵸?
아.
어, 타이밍, 빵! 그쵸? 가슴이 좀 더 열어지는 느낌이에요. 열었다가, 빵! 뭐, 쭉 모아줘. 빵! 그쵸? 자, 그래서 열었잖아요. 딱 닫아줘요. 닫아줘. 닫아줘. 자, 자, 열고, 닫아. 오케이. 열고, 닫아. 오케이. 빵! 그치? 왼팔 이 상태에서 바로 스윙하는 게 아니라 왼팔로 상체를 열어줄 거예요. 열어주고 스윙. 자, 제자리에서 왼팔 쓰면서 스윙 해볼게요. 안 쓴 거예요, 지금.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왼팔을 옆에 사람하고 이렇게 하이파이브 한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상체가 열려요. 열고 스윙이 나와야 돼. 열고, 아니, 지금처럼 이렇게 같이 나와도 안 돼. 얘 먼저 나오고 나와야 돼. 그치, 왼발이 끝나고 나와야 돼. 어. 하나, 둘, 그쵸. 여기서 더 안 올라가도 돼요. 그대로 옆으로. 어. 그 손바닥이 밖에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손바닥이 밖에. 그쵸. 그리고 스윙. 제자리에서 해볼게요. 좀 더 왼쪽에서. 자, 던지면 왼손. 그리고 스윙. 자, 왼손. 자, 왼손 안 돌았어요. 자, 왼손. 더 차, 더 차야, 더 차야 돼. 더 차야 돼. 그쵸. 자, 차, 아, 지금도 본인 앞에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도 돌리는 것 같은데 앞에 있어요. 이건 쓴 게 아니야. 내 상체가 움직여야 쓴 거예요. 어, 그렇게 과감하게 해야 돼. 그죠? 좀 과해야 돼. 네, 과하게 해야 나올까 말까예요. 자, 왼손 과하게, 빡! 그치? 더 과하게, 빡! 그치? 과하게, 빡! 같이 나왔어요. 왼손 끝나고 오른팔 나와야 돼. 끝나고 오른팔. 안 끝났어요.
지금도 여기서 멈춰요. 어, 더 가야, 더 가야 돼. 그치, 그치. 내 옆에까지 가면 돼. 옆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안 가도 돼. 옆에까지. 그치. 자, 과하게. 빠, 아, 아니에요. 과하게. 자, 자, 자. 던지자마자 팔을 그냥 돌려. 네, 근데 자꾸 이렇게 천천히 가면 안 돼요. 쭉 돌려야 돼. 쭉, 둘. 다시. 자, 돌려. 빵! 그치. 약간 타이밍, 둘. 돌리고, 빵! 돌리고, 빵! 아니에요. 안 썼어요. 빵! 다시 돌리고, 빵! 돌리고, 빵! 아니야. 빵! 네, 아직도 여기서 이렇게 돌려요. 어. 상체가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자. 자, 약간 물레방아 느낌이에요. 물레방아. 하나, 둘. 어, 약간 회전, 회전. 자. 어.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둘. 자, 돌리고, 빵. 어, 이거예요.
어.
돌리고, 빵. 좀 더 돌려요. 돌려요. 빵. 돌려요. 빵. 아니야, 아니야. 또 안 돌아. 다시. 혼자 연습해봐요. 돌리고, 빵. 와서 돌리고, 빵. 그치. 돌리고, 빵. 그쵸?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아니에요. 같이 나와요. 왼손 먼저. 왼손 먼저. 빵. 아니야. 왼손이 아직도 이거밖에, 이거밖에 안 해. 가야 돼, 가야 돼. 어. 왼손 좀 더 빨리 돌려야 돼요. 빨리, 빵. 그치? 자, 다시. 자, 빨리, 빵. 그치? 빨리, 빵. 빨리, 빵. 빨리, 빵. 오케이. 자, 더 돌리려고 해요. 자, 스윙 연습 조금만 할게요.
원래 이렇게 칠 때 쥐면은 이렇게 스윙이 끝날 때까지 이 그립이 유지가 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쵸.
근데 자꾸 이게 놔져요, 그립이. 힘을 안 줘서 그런가? 너무 놓으려고 해서 그런가?
너무 놓으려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맞기 조금 더 일찍 힘을 줘야 돼요. 그래서 맞을 때 여기서 힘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올 때부터 힘 주면서 나와야 돼. 거기서부터 주면서 나와야 돼. 어.
음.
주고 있는 와중에 공이 맞아야 돼요. 빵. 주면서. 근데 너무 공 맞을 때 여기서 주려고 하는 것 같아. 좀 더 뒤에서 나올 때 스윙. 나올 때 힘. 막, 어.
어, 그립 좀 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립 지금도 덜 돌아가는 거.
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오케이.
미리 잡고, 네.
조금 더 미리 잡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잡고, 여기서 저 잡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러면, 어, 그쵸.
아, 아, 여기서 잡을 생각 안 해봤어요.
돌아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약간 미리 잡으면서, 빵.
아, 잡, 잡고 가야 되는구나.
네, 잡고. 지금도.
아무 소용 없어요. 앞에 있는 건 아무 소용 없어. 올려야 돼. 그죠? 돌려야 돼, 돌려야 돼요. 그치? 돌리고 둘. 자, 얘를 못 돌리면 오른손 못 나와요. 얘를 빨리 돌려야지 얘가 나와요. 그치? 항상 얘 앞에 있는데 나오는 건 없어요. 빨리 가야 돼. 그치? 가고 둘. 그쵸? 자, 준비. 자, 던지면 바로 돌려요. 자, 빵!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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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빵! 오케이. 빵! 그치? 돌리고, 빵! 안 돌렸어요. 빵! 그치? 자, 어색해도 돌려요. 빵! 자, 하나, 빵! 그치? 돌려! 빵! 돌려! 빵! 하나, 빵! 하나, 빵! 돌려요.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돌려요. 안 돌려요. 안 돌려. 지금도. 빵! 그치? 과하게 돌려. 과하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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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나, 빵! 그치? 자. 자, 다시. 자, 왼손 조금 더 과하게.
아, 이게.
어. 과하게. 그쵸, 그쵸. 자, 과하게 빵! 그치? 어! 지금이 좋은 거예요. 빵! 그치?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자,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빵! 하나, 빵! 하나, 빵! 그치? 빵! 빵!
어, 왜 이렇게 세졌지?
빵! 그치? 어우, 좋아, 좋아.
어.
자, 한 번 더. 자, 좀 더 옆에서.
아, 이렇게.
자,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또 안 돌려요. 돌려! 빵! 과하게! 빵! 빵! 하나, 빵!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자, 돌리면 확실히 세요.
네.
네, 확실히 세. 이 상체 쓰면 확실히 세요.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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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빵! 어! 빵! 빵! 아니, 빵! 오, 세졌는데? 빵! 아, 또 안 써요. 빵! 자, 다시, 다시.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자. 자, 준비하고, 도, 그쵸. 돌리고 빵. 자. 시, 자, 돌리고 빵! 지금 완벽해, 완벽해. 돌리고 빵! 그쵸?
아.
어, 타이밍, 빵! 그쵸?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그쵸? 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얘가 타이밍을 잡아준다고 생각해요.
아, 이걸 완전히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치, 그치? 완전히 돌려야 돼. 예. 네. 우리 처음에 했던 상체 돌려서 스매시 있잖아요.
그쵸, 돌려서 이렇게.
어, 그거를 우리가 처음에는 상체를 내 몸, 내가 직접 돌렸잖아요. 이젠 얘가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네. 자, 상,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그치, 더 과하게! 빵! 과하게! 빵! 그쵸? 과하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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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빵! 걸려도 돼! 빵! 오케이! 빵!
아이고, 돌았다.
빵! 빵! 어우! 빵! 빵! 괜찮아. 어, 자세도 훨씬 이뻐요. 네. 자, 팔, 빵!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자, 다시. 자, 어, 라켓. 셔츠, 라켓, 라켓. 네.
오, 뭐야.
<laughs> 자, 자, 셔, 빵! 돌리고, 빵! 팔, 빵! 그쵸? 왼팔, 오른발. 빵! 왼팔 끝나면 오른팔. 그쵸? 왼팔 스윙! 왼팔 스윙! 돌리고 스윙! 하나, 둘! 둘! 돌려! 빵! 돌리고, 빵! 빵! 돌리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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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려요. 자, 다시, 다시.
아,
자, 초반에는 잘 돌리다가 점점 안 돌려요. 자, 다시. 돌리고, 빵! 그치. 돌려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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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빵! 빵! 오케이. 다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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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호.
자, 뜨면 여기서 돌리고, 빵에 돌리고, 자, 돌리고, 빵.
돌리고, 빵.
어, 자, 하나, 빵!
돌리고, 빵. 돌리고, 빵.
빵! 빵!
돌리고, 빵.
빵!
돌리고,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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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약간, 여기서 돌리잖아요. 가슴이 좀 더 열어지는 느낌이에요. 열었다가, 빵! 뭐, 쭉 모아져. 빵! 그쵸? 자, 여기서 열었잖아요. 딱 닫아줘요. 닫아줘. 닫아줘. 빵! 그치, 그치.
아.
빵! 그쵸, 닫아. 자, 자, 열고 닫아. 오케이. 열고 닫아. 오케이. 빵! 그치. 이제 좀 힘을 쓰는 느낌이 나요. 자, 열고 닫아. 빵! 빵! 자, 왼팔 빨리 열고 빨리 닫아요. 오케이. 빵! 빵! 그쵸? 빵! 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자.
근데 이게 뛰면서 될 것인가?
자, 이제는 조금 그래도 막 팔만 쓰는 느낌은 안 들어.
네.
어, 이래 막 뭘 쓰려고 막 해요, 지금. 어. 자, 좀 더 옆에서. 빵! 그치? 어, 지금 좋아, 좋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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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빵! 빵! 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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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빵! 빵!
아,
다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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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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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여기가 아프네.
예. 많이 써야 돼, 상체. 가슴도 써야 되고. 자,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자, 더 열어야 돼요. 빵! 그치? 더 열고, 닫아요. 열고, 빵! 열고, 닫아! 자, 안 열어요.
아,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닫으려고. 더 열고 닫아야 돼요.
힘 빠졌다.
그쵸? 자, 자, 열고, 빵! 그쵸? 열고, 빵! 크게 열어, 크게, 빵! 오케이, 자, 체인지. 하나, 빵! 다시, 자, 돌리고, 빵! 자, 돌리는 게 느려졌어요. 돌리는 게 빨라야 돼. 항상, 자, 돌리는 게, 자, 다시 준비하고, 자, 하나, 빵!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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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치. 자, 빠르게, 빵! 돌리고, 빵! 그쵸. 돌리고, 빵!
돌려!
돌려! 빵! 하나, 빵! 그쵸. 빵! 돌려! 빵! 그쵸. 빵!
돌려!
빵! 자, 상체는 최대한 숙여지면 안 돼.
아, 아, 돌려!
버텨. 빵! 그죠. 배에 힘주고, 빵! 빵! 오! 빵!
아, 돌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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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진짜 좋다.
발만 되면 되겠다.
네, 발만 대면.
발만 되면 되겠어요.
네, 다음 주까지 또 이거 연습해 와야 돼요.
근데 이건 좀 빨리 깨달은 것 같아요.
네.
얘는 되게 깨닫기 힘들었는데.
얘가 이 상체 돌리는 거랑 똑같아서 그래.
아, 이거 먼저 해서 그런가?
어, 해서 그래.
아,
네. 자, 한 번 더.
좋아요. 오늘 하고 운동 또 언제 있어요?
내일 모레요.
어, 그때 다 이거 돌려요. 클리어 칠 때도 돌려. 예, 예, 다 돌려.
클리어 칠 때도요?
빠! 빠! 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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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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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 오! 빠! 빠! 좋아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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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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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개.
안 돌렸어, 안 돌렸어.
빠! 빠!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그리고 빨리 깨달아서 다행이네.
오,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네.